공이랑 멀어지게 뛰는 느낌이에요. 주기 어려운 대로. 나이스!
아, good D.
벌려줘요, 위! 겹친다!
아이고.
경기장도 좀 작고 근데.
잘라야 된다. 아이고 아이고.
좀 작아 경기장?
엄청 작아요.
그래?
응.
너가 너무 큰 거 아니야?
아 진짜 뭐 뛰면 끝이야 그냥.
공간이 작은 건가?
아니 근데 이게 사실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이거 다 똑같거든? 이거 그냥 미드필더가 공간 따라서 계속 이렇게 돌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정신을 못 차려.
맞아.
아니 근데 압박이 좀 심하긴 해.
아, 그리고 수비할 때도 미드에서 한 명씩 그냥 잡고 따라다니면 되는데 계속 어, 공간에 딱 서 있는데 수비가 안 되니까.
맞다.
저거 뭐야?
우리가 보는데 그 고질적인 문제긴 한데 풋살할 때 느낀 건데 사람 봐야 되는 공만 봐.
아 맞아 맞아. 수비할 때
어.
근데 콜을 안 하잖아. 아무도 안 하잖아. 뒤에가 봐줘서 미드 내려라, 라인 올려라, 그거 센터백 해줘야 되는데 아까 계속 공미 보는데도 말 한마디 못 들었거든.
다들 약간
그러니까 도리도리면서 뛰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센터백 중에서 말을 해줄 애가 없어. 정민이 있을 때는 정민이가 말 많이 해주는데
둘 다 말을 잘 안 하고 어. 규원이는 아예 아직 안 친해가지고 못하는 것 같고.
진영이가 해줘야 돼. 아, 왜 이렇게 세게 하냐.
아 저분한테 발로
발 넣지 마! 어, 뒤에서 먹었어.
근데 많이
사람이 세 번째 넘어진 거 아니야?
응, 응.
음. 그러니까 세게 하긴 해.
무리한 무리한 돌파가 예, 예.
아 근데 저 사람도 약간 무리하게 해. 약간 너무 짧게 빨리 치는 게 아니라 길게 저렇게 쳐버리면 진짜 부딪힐 수밖에 없어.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저런 유형이 다치기가 쉬워.
어쩔 수 없어.
모든 게 녹화되니 심한 발언은 자제해 주십시오. 알아시죠?
아, 막 소리도 들어가요?
들어가지 않을까요?
에이, 이거 이 정도.
근데 이 정도는 괜찮은데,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내용이 있으면 좀 그러니까.
라인 올리고!
나이스.
이거 한 컷도 그냥 풀로 찍은 게 낫지?
네, 불러. 준영아, 너가 말 많이 해야 된다.
야, 이게 훨씬 나아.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아, 근데 이번 쿼터 너무 약해. <laughs> 너무 약간 처음 온 사람들이 많이 많이 들어가고.
사이드로.
원래 일, 이 쿼터 나눠서 넣어야 됐었는데 어, 늦어가지고 늦으셔가지고
아, 그래. 근데 늦게 왔어, 처음 온 사람들이.
다 들어간다.
빨리 치면 돼요.
저 다음 판 센터백 한번 맡게요.
아, 네.
네.
성웅이 센터백 괜찮은데? 말도 많이 해줘.
말만 많이 해. <laughs> 잘하진 않아.
그래도 그게 어디야?
아, 수미에서 눈빛 좀 빼는 거 소녀같이 나가던데.
나한테 그때?
여기가 너무 아파요.
아, 저 아무도 말 안 하면 어떻게 가도.
가자 가자 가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야, 뒤에 죽어가요 왜?
아이고.
바짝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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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압박 좋아요.
진우 바짝 바짝 해줘요. 바짝 수비 좀. 왜 상, 상영이 와서 대신해줘.
아니, 저 새끼가 발을 넣네, 그냥.
아유. 아, 근데 저거는 페어야. 어쩔 수 없어. 저때 넣어야지. 너 안 넣을 거야, 저때? 근데 저건 넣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근데 같이 발을 넣는 타이밍인데 이제 저걸로 이제 누우면 서로 예민해지는 거지.
저 너무, 너무 불안해, 근데 쟤.
근데 어쩔 수 없어.
마음에 안 들면 내가 더 쉽게 하면 돼.
어, 왜 네이마르 같은 그런 걸.
이거 help 가야지!
심지어 상대가 코끼리 여대현.
아, 그러니까 하필 또 여대현이야.
하필 여대현을 만나.
상극, 상극을 만남. 대현아!
라인 더 올려!
올려줘요, 진우.
더 올려!
벌려서 여기까지 벌려서 벌려서 여기까지 벌려서.
아이고.
아, 다시 이러면 들어가야 돼. 이러면 저쪽으로 공 가면 저기 붙어 거의 붙고 일로 오면 여기 여기까지 벌려야 돼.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서 벌려야 되는데.
안쪽으로.
수비 라인 더 올려, 더 올려. 이봐, 몇 칸이야? 이게 지금 네 칸을 비운다고 이거?
야, 수비 올라와! 올라가, 올라가도 되잖아. 하나 있다. 마무리! 때려! Nice!
아, 좋아, 좋아.
Nice, nice!
살짝 공을 올렸다가 살짝 살짝 맞아. 그 사람이 빠졌는데 왜 지금 칠 번? 수미가 수미가 아니야. 킥이 괜찮던데요? 야, 수비 어디 갔어?
어, 이것도 바로 차겠다. 찬다. Good shot, good shot.
아키 창윤 수비해줘야 돼. 둘이.
아이고.
아이고.
야, 네 동생 활동량이 근데 장난이 아니긴 해.
어. 그거밖에 없다.
야, 그게 축구에서는 가장 큰 재능인 것 같아.
나이스!
나와야 돼.
잘 뺐는데 그 다음에 찍어서 뺏기니까.
아, 저럴 때 다리 놓으면 저 사람 넘어지는 건데 저건 어쩔 수 없어. 사이드 벌려요. 더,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좋아.
이렇게 벌려서 뛰어. 뛰면은 수비랑 같이 가니까 이렇게 벌려서 뛰다가 이렇게 다시 와서 여기 받으면 여기 뻥 뚫리거든요. 그렇게 받는 거야. 그러니까 저 사람을 떨쳐내고 받아야 되는데 저 사람이랑 같이 뛰면은
와, 이거 good shot.
진우! 여기로 뛸 때 여기까지 벌려야 돼. 여기까지. 바로 앞까지. 저 여기 여기. 지금도 여기로 여기로 여기 지금 여기 일로 와줘야 돼.
돌아섰죠.
이럴 때 계속.
어, good shot인데 나갈 뻔했다.
아이고, 못 받.
저, 저 윙백이 약간 되게 아 여기까지 나가면 오버한 것 같은데 싶은 대로 갔다가 걔가 딸려오면 또 뒷공간으로 뛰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같이 붙어 있다가 다니 이렇게만 다니면
컷. 아.
공간을 앞뒤 바꿔줘야 돼.
없다, 없다, 없다. 나이스.
다들어, 다들어, 다시 내려가! 오, nice. Nice 민, 나이스 민.
이건 패스가 진짜 좋았네. 그러니까 없는 각이야.
잘하네.
라인 하프 올려요. 하프 올려.
아니 저 지민이 형 풋살 같이 했거든요.
올려 올려.
응. 풋살 존나 잘하던데. 아 진짜? 네.
누구?
지민이 형. 풋살 할, 네.
제가 교훈이랑 동갑인가?
풋살 할 때 다리 개빠르던데.
아,
축구보다 훨씬 훨씬 최적화돼 있어가지고.
진짜 훨씬 잘. 근데 아까 패스 리드 개잘 받네.
여기 갈 준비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창현, 뒤로 줘라, 뒤로 줘라. Nice, nice.
저, 저, 저 연결.
아, 다친다. 어이구.
아웃 아웃. 다른 볼 볼.
교체해야 돼요?
바꿀 수 있어요?
어, 누구?
어, 유종현 들어가, 유종현.
왜요?
저희 교체 좀 할게요.
아, 우기 축구화 빌려 신고 왔는데 너무 커가지고
네.
어떻게 해요?
아,
미끄러져요?
그냥 쑥쑥 벗겨져서.
아이고.
어떻게 해? 그냥 운동화 뭐예요?
남는 사람 없나?
네, 그냥 끈없이.
그냥 운동화네요?
그러게.
창현아, 잘하고 있어.
발 몇이에요?
공만 빨리 줘.
육십오?
잘 뺏으니까.
바꿔서 한 번씩 신어도 되면 그렇게 해도 되긴 한데.
아까운데 그냥 주고 움직여줘.
신는 사람 거 육십오 신는.
윙 여기 수비해줘야지, 여기 윙.
아니, 뛸 수 있으시죠?
어, 네.
아.
아, 역습 좋다 이건.
잡나? 잡아주나? 잡았다. 나이스. 아,
저 친구 언제 저기까지 갔냐? 방금 들어가지 않았어?
아 유정이.
야, 이건 반칙.
<laughs> 아 근데 세윤이 많이 늘었어.
저 파란 옷.
아니 왼쪽 윙 뭐 윙간 아 파란 어.
그러니까 저 파란 옷. 응.
원래 원래 잘 잘 했지만 원래도 듣고 있나? 네, 녹음 되죠.
녹음 되고 있지 않을까?
듣고 있나? 하지만 지금 더 잘해줬다. 그런 얘기.
어? 잡았다.
아!
까비 까비.
골 넣으려면 유종형 있어야 돼.
<laughs> 그거 맞아.
<laughs> 아, 아.
짜증나긴 하는데
짜증나긴 한데 팩트라서.
제가 제가 뭐 해줘.
근데 우리 팀은 헤더를 좀 믿어야 돼. 좀 올려야 돼.
<laughs>
너무 땅으로만 오니까.
알잖아, 나 크로스로 제 머리 맞추니까 다 뭔가 됐다 됐었잖아. 제 머리만 보였다니까.
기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좋은데! 아, 까비.
아이고. 아, 젖꼭지 트래핑 뭔데?
이번에 메시 저 꼭지로 골랐잖아.
아니 저
<laughs>
와, 저것도 넘어가.
이 정도로 찍으면 되겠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번에 제가 찍었는데
응.
오히려 이렇게 줌 당겨주는 것보다 살짝 멀리서 찍는 게 낫더라고요. 그러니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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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살짝 줌 했다가 안 했다 이렇게 찍는다 지금.
그러니까 너무 줌 당기면 다른 사람 움직이는 게 안 보여가지고 어차피 화질 좋으면 크게 보면 다 보이더라.
근데 저희 찍는 거에 찍을 수밖에 없네.
나이스. 아이 간다.
아이고.
어, 그래도 받았네.
아이고 까비.
윙 내려줘야 돼, 내려줘야 돼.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오케이, 고정, 고정, 거의 고정.
아, 나이스 교환. 나이스 교환.
나이스.
또 나가?
그래도 한두 개 하면 뭔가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 빨리 차!
오이고.
나이스.
야, 대현이 킥 왜 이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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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무리, 마무리.
올려줘. 아 nice nice.
Nice, nice, nice.
여대형 킥 좋네.
대현이 뭐야 킥? 갑자기 뭐야? 꼬발로 안 차서 그런가?
저기서 마무리 어떻게 하냐?
어?
저기서 마무리 어떻게 하냐?
어디야?
라인 끝까지 <laughs> 계속 너 쪽에 사람 없다고 찡찡대잖아.
접는 게 낫지 않나? 이번에?
어? 수비에서 오른쪽에 계속 사람 없다고 막 그러잖아.
아이고, 잡았네.
오, 와 좋았는데.
아이고.
와, 세훈이가 저기 참 저기서 욕심이 없어 진짜.
아이고.
저기 윙, 윙백이 원래 윙백이었는데 윙이 안 돌아가.
맞아, 저, 저 공 잡고 있는 친구가 니 축구 잘한댔어.
아, 진짜로?
어.
아, 규원이가.
그때 생일 파티 때, 어.
나이스 창현, 나이스 창현.
나이스 창현. 나이스! 가까운데 연결.
나이스 진욱.
와, 저거를.
진욱 좋았다, 진욱 좋았다. 벌려주고, 그렇지.
앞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비었잖아.
나이스.
오른쪽.
아이고, 아이고.
톱 건드려줘. Nice, nice, nice.
Nice nice. 라인 태워.
아, 나이스 로우.
어, 다친다.
오.
오.
근데 밀었다.
남자들이 스포츠는 저 정도는 부르셔야지. 저쪽 발 많이 넣네.
애교지 애교.
아, 저거는 먼저 했잖아. 먼저 했는데 이긴 거지.
근데 그게 그럴 수도 있어. 복수심일 수도 있어.
아,
어, 먼저 어, 먼저 한 두 번 넘어졌어.
여대현 때문에.
어. 아 근데 그건 잘못한 게 아니야.
윙 거기 갈 필요 없어요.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여대현이 저렇게 해줘야 살짝 윙이 주눅 들어. 어, 상대 윙이 주눅 들어.
저분한테 윙 영상 모음집 보내드려야겠다.
<laughs>
<laughs> 위치를 못 잡으신다.
나?
아니 아니 여기.
그러니까 그 돌파하는 거만 하려고 하니까 지금 약간 내려서 돌아서 들어가도 되는데 그러니까 그럼 주기가 어렵긴 하지.
예, 예. 수비 수, 예.
진짜 잘 주지 않는 이상.
수비할 때도 위치를 못 잡네.
킥만 되면 여기 그냥 찔러줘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벌려져 있으면.
가운데로 좁혀서 올라가죠. 이럴 땐. 지훈이 형 벌리고 더. 아, 까비.
아, 잘 봤는데. 야, 지환 좋았다.
나이스. 뒤로 다시 연결. 까비. 아, 까비.
아, 진짜 아깝다.
지민이 잘하네.
잘해요. 아주 기술이 아주 좋, 좋습니다.
잘생기고.
그게 부러운 거 아니야?
네. <laughs> 존나 잘생기긴 했어.
그럼 그 잘생겨질수록 축구 더 못하게 되면? 실력이?
홀란드 보면은 그렇지 않을까요?
홀란드 얼굴로 살아야 되는데 홀란드까지는 아니고 K K 쓰리 정도, 케이 원 정도?
그래도 잘해줘. 그 반비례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야?
케이 원 정도, 아 K 뭐 K리그 정도?
예. 예, K리그 정도.
K리그 정도면 K리그 주전?
아니 아니.
아 서브?
그냥 뭐 K리그 한 오십 경기?
일단은 갈 수 있어.
아 그럴 거 그냥 살래. 그럼 어차피 유소년 축구단 엔딩 아니에요?
그 정도면 그래도 완전 엘리트.
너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그
어.
저분 골키퍼 되게 잘한다.
반비례가 된다고 하면 지금 상태에서 어떻게 바꿀 거야?
아 지금 상태에서요?
어.
그럼 조금 더 잘생기고 축구 못할래요.
<laughs>
맞긴 해.
<laughs> 여기서 못하나 더 못하나 뭐.
그건 뭐 축구 잘해도 어떻습니까?
그 축구 사십 대만 가도 이제 못해.
기분만 좋지.
하지만 잘생긴 사십 대는
지금 나이면 그게 좋은데
아, 까비.
아 까비 창민 창 까비. 아 다행이다.
나이가 더 든다면 축구 실력이 더 좋다 이거지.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뭔 패스야.
아이! 이런 거 하면 안 돼. 잘 뺏었는데 수비도 힘들어.
때린다.
나이스.
되게 잘하신다.
어, 잘해. 근데 우리가 골키퍼가 진짜 다 잘한다니까?
안정적으로.
맞아. 서브 서드까지.
쟤보다 넘버원이 있거든?
올라와도 돼요.
요즘 잘 안 나오는데?
벌려줘, 벌려줘, 윙 벌려줘.
존나 잘해.
야, 우리 서드까지 잘하잖아.
서드까지 잘하죠.
야, 뭐야 이거?
와.
오, 좋아.
공 먼저.
준영이도 있잖아, 우리.
준영이도 잘하죠. 아, 근데 승현이를 이길 수 없어.
승현이가 좀 넘사긴 해.
승현이가 걔는 솔직히 K 리그는 아니야.
그 이런 일반 대회 나가도 될 정도야.
아, 대회 나가도 될 정도. 아마추어 대회 나가도 될 정도.
응. 와.
와 이씨.
Nice, nice.
나이스. 숨 걸러, 라인 올려.
이 친구 스물두 살 친구야?
응.
그러니까 많이 뛰더라.
몇 시지, 몇 시지?
어우.
고추 맞았어?
아, 근데 이거 윙백 진짜 힘들겠다 이거.
교체 시켜줄까? 누구?
좋다, 좋다.
잠깐이라도?
물어봐 힘들.
약간 지금 살짝 에너지 떨어진 것 같은데.
신발이 맞는 거 빨리 찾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진욱이랑 바꿔 신거나 해야 될 것 같아.
그게 나으려나?
제가 끈이어가지고.
아, 내가 축구화 가져왔으면 맞았을 텐데. 저도 발이 좀 작아가지고.
한 번 나왔어, 삼 분 근데. 한 번 나와서 뭐 교체하니까.
그치?
형 힘들어요?
형 바꿔요. 한번.
아, 형님이셔?
어제 공.
큰 형님이심.
어. 아. 너보다 몇 살 많아, 상윤아?
다섯 살 많아. 아, 네 살 많아, 네 살.
와, 근데 근데 저렇게 뛰신다고?
아, 사이드 뚫렸다.
아, 근데 역시 굿뛰다 이거.
나이스.
아,
와, 대단하시다. 아,
지훈이 형!
너무 올라갔네.
넘겼다 이거. 상윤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에 앞에 오른쪽에 밀어, 오른쪽에 밀어.
오프사이드 조심.
오케이. 아,
아, 까비 까비.
지훈이 형! 교체할게요, 저희.
교체.
아, 진짜 활동량이.
Nice nice <laughs> nice nice.
힘들어.
그냥 미드 싸움은 진짜 충분히 할만해.
아, 저긴 다 롱킥이 되네.
하시는 거 보면.
아직 일 대 영이죠?
응.
네.
응, 할만하다.
아니야, 중미만 잡으면 돼.
응. 응, 응.
그러니까 충분히 할만한데.
아, 백승호 진짜 전력 유출.
아, 아쉽다.
아, good D. 윙 벌려줘. 계속 뛰어. 계속 뛰어.
미드필더가 엄청 다 부상이어가지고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 승호만 있어도 킥이 나가니까 좀 뒷공간 되는데.
예.
내가 그리운가 제군들.
에?
내가 그리운가.
그렇지.
<laughs>
예, 미드필더인데 약간 피곤 같은데.
남자들에게 사랑받는 법.
길면 돼.
<laughs> 축구 잘하면 됨.
일단 굵직하게 길면 돼.
상윤아 여기 봐라.
남자들한테야 그게? <laughs>
<laughs> 만국 공, 공통 아닐까요?
상윤아 벌려. 벌려. 너 없어도 돼. 벌려.
코끼리 축구단이라는 것이.
어우, 좋다. 가자 코끼리.
오른쪽으로. 아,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 안 돼.
잘해.
아.
아이고. 이
잘 잘왔다.
아.
친구 되게 잘한, 잘하는 것 같은데.
왜, 왜, 왜? 맞았어? 아, 차였나 보다.
나도 축구화 사야겠다. 여긴 축구화가 나을 것 같아.
풋살해요 지금?
예.
아, 여기가 잘해.
상윤아. 상윤아.
일단 홀딩이 좋아.
상대요? 상대가 저희보다 잘해요, 그치?
공간만 봐. 가지마. 가지마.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그렇지, 각만 잡아.
나이스!
그렇지.
어우, 좋다.
나이스 상윤! 나이스! 앞에! 나이스!
아, 보고 가야지. 보고 가야지.
해줘라.
상윤아 라인 좀 올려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뒤에 받쳐줘, 상윤아.
나이스! 나이스!
어우, 좋다.
아!
아, 연계 좋았는데, 연계 좋았는데.
아, 잘했는데.
발 뻗지 마.
상윤아 자리만 가. 자리만 가. 자리만 가.
아, 상현이 형은 윙백이야.
아, 상윤이 옛날부터 윙백이었어.
에.
이제 언제부터 누가 윙어 시킨 거야 여기서.
아, 근데 공격 본능이 있어가지고.
아, 그 있는데
<laughs> 아.
다시 못 돌아오잖아. <laughs>
고등학교 때 그걸로 진짜 많이 싸웠다고. 왜 나가냐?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때부터였군요.
근데 본인도 그게 컨트롤 안 돼.
미들 잡아줘야 돼, 한 명.
근데 그렇게 저 착하게 말하니까 할 말이 없잖아.
안 돼. 응.
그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아이 씨발 나갈 수도 있지 왜 그러냐 하면 할 말이 없는데 아 미안하다.
아드레날린을 분비, 분비하니까. <laughs>
근데 또 나가니까 할 말이 없잖아.
약간 나루토 구미호 봉이 풀리면 이익이 있는 것처럼.
아 진짜 많이 뛰었다.
그니까.
수진이 이거 양말이 너무 많아. 그냥 벗겨지는데?
아, 나이스 나이스.
아, 형 다음 쿼터 뛰어. 이어진다 이거.
힘들어.
어,
아, 엄청 많이 뛰는데?
아니에요.
형은 여기 절대 여기 안 됩니다.
왜?
기싸움하는 것 같던데.
아, 지민이 맞지?
네.
잘하는데? 원래 이렇게 잘했어?
힘들어서 못 뛰겠어요. 아니, 호흡해, 호흡해.
상현이 형 윙백 들어가.
나? 아니지.
상현이 형.
아, 더워. 야, 담배 좀 피고 와야지. 어, 좋다. 나가, 아예.